Look around you. It's carved in stone. I was meant to rule everything.
천구백팔십구 년 소코비아. 올레그와 이리나 사이에서 십이 분 차이로 태어난 막시모프 쌍둥이.
You know, I'm twelve minutes older than you.
Go.
어린 시절 완다는 오빠인 피에트로와 부모와 함께 행복한 시간을 보냈습니다. 여느 날과 다름없이 생계를 유지하기 위해 비디오 테이프를 판매하던 아버지 덕에 시트콤으로 영어를 배우던 완다의 가족.
This is your pick, yes?
Season two, Episode twenty-one.
그러나 비극은 갑자기 찾아오는 법. 스타크 인더스트리의 미사일이 그녀의 집을 박살냈고 그 결과 부모님이 사망하며 삶의 의욕을 잃은 남매는 미사일이 터지길 기다렸습니다. 그러나 완다의 능력이 아무도 모르게 발휘되며 남매는 살아남을 수 있었고 토니에 대한 증오심을 키우며 성장한 남매가 반미 시위를 하던 어느 날 이제 소코비아는 전쟁터며 다시는 이런 일이 벌어지지 못하게 세상을 바꾸고자 했던 남매는 하이드라에 자진하여 실험체가 됩니다.
To change the world.
그렇게 하이드라가 가지고 있던 치타우리 셉터, 즉 마인드스톤에 노출되며 완다에게 전설의 마녀 스칼렛 위치의 환영이 보였고 깨어난 완다는 여전히 연구실에 격리되었으나 그곳에서도 시트콤을 보며 시간을 보냅니다. 그렇게 같이 실험을 받았던 오빠인 피에트로는 초스피드, 완다는 카오스 마법을 얻게 되고 시간은 흘러 어벤져스가 하이드라를 공격했을 때 완다는 그토록 증오하던 토니의 정신을 조작해 그가 울트론을 만들게 합니다. 완다는 토니가 스스로 무너질 것이라 확신했습니다.
But I saw Stark's fear. I knew it would control him, make him self-destruct.
그러나 토니가 만들어낸 울트론의 계획은 단순한 어벤져스의 붕괴가 아닌 인류의 멸망.
Make a better world.
It will be better.
When everyone is dead.
자신의 잘못을 바로 잡고자 어벤져스를 도와 울트론을 막아서며
Doesn't matter what you did, what you were.
If you step out that door, you are an Avenger.
호크아이의 조언을 받아 진정한 영웅으로 성장합니다. 하지만 피에트로가 호크아이를 지키다가 사망했고 완다는 유일하게 남겨진 가족인 오빠의 죽음에 분노합니다.
You'll die.
I just did. Do you know how it felt?
오빠를 죽인 울트론에게 직접 복수하며 어벤져스에 합류했지만 모두를 떠나보낸 완다에게 남겨진 거라곤 외로움과 시트콤. 이때쯤 비전이 완다를 위로하며 얼마 전에 태어나 경험이 없어 사랑을 몰랐던 비전과 모든 걸 잃은 완다는 서로를 진심으로 이해했고 서서히 각자를 의지합니다.
Sorry, I'm so tired.
I've always been alone, so I don't feel the lack.
완다는 어벤져스로서 활약하며 임무를 수행하지만 그녀의 실수로 빌딩에 있던 무고한 사람들이 희생됩니다. 유엔은 뉴욕, 소코비아, 워싱턴과 이번 사건까지 겪으며 더 이상 어벤져스를 영웅이 아닌 위험인물로 간주했고 유엔에 소속되는 법안인 소코비아 협정을 제시합니다. 이 일의 원흉으로 지목된 완다는 죄책감에 빠졌으나 오랜 기간 활동하며 의도치 않은 희생을 감내해야만 했던 스티브는 그녀를 위로합니다.
We try to save as many people as we can.
Sometimes that doesn't mean everybody. But if we can't find a way to live with that, next time, maybe nobody gets saved.
늘 그랬듯 비전은 완다와 함께했으나 비전은 보호하는 명분으로 스타크 해명에 따라 정부와 다를 바 없던 감시자고 완다는 클린트를 도와주며 자신만의 길을 가기로 합니다. 그녀는 캡틴을 도와 팀 아이언맨과 싸웠지만 이 전투로 얻은 건 서로에 대한 불신과 상처. 스티브와 버키의 도주로 전투는 일단락났고 완다와 비전은 서로에게 사과했으나
I'm sorry.
Me too.
법을 어긴 완다는 래프트로 수송됩니다. 그러나 블랙팬서의 도움을 받은 스티브는 이들의 탈옥을 도왔고 완다가 숨어 지내는 동안 비전과 재회했고 그때부터 둘은 본격적인 관계를 맺기 시작합니다. 이 년이란 시간을 비전에게만 의지하며 살았던 완다.
I just feel you.
그때 타노스의 부하인 블랙오더가 마인드 스톤을 가지기 위해 공격했고 어벤져스의 도움으로 상황에서 벗어났지만 비전에게 스톤이 있는 이상 타노스는 그들을 공격할 것이고 타노스가 모든 스톤을 모은다면 우주 인구의 절반이 날아갈 위험에 처한 상황. 과거에 스티브가 그랬듯 비전은 희생의 스톤을 파괴하려 하며 이 일을 할 수 있는 건 운명의 장난인지 같은 스톤으로부터 힘을 얻은 완다.
A higher price.
Only you have the power to
당연히 죽일 수 없는 완다는 이를 거부했지만 타노스가 도착하며 더 이상 완다에겐 선택권이 없습니다.
You have the power to destroy the stone. You must do it for me, please.
완다는 직접 마인드스톤을 파괴해 비전을 죽이지만
You could never.
타임스톤을 소유한 타노스에게 시간이란 더 이상 의미가 없습니다. 완다는 눈앞에서 한 번 더 연인을 잃었고 모든 스톤을 모아 인류의 절반을 날려버리며 그렇게 핑거스냅에 휘말린 완다도 연인의 품에서 소멸합니다. 오 년 후 시간여행으로 인피니티 스톤을 모은 어벤져스 덕분에 완다를 비롯한 사라진 절반의 인구가 돌아왔고 살아난 완다는 타노스에 맞서며
You took everything from me.
I don't even know who you are.
You will.
결국 완다의 말처럼 토니가 희생하고 타노스의 패배로 전쟁이 끝납니다. 그러나 모두가 승리를 축하하지만 여전히 연인을 그리워했던 완다는 무엇도 느껴지지 않는 비전의 시체.
I can't feel you.
그와 함께 살기로 했던 웨스트뷰에서 억눌렸던 감정이 터지며 절망하고 맙니다. 슬픔 속 통제할 수 없던 마법이 발동되며 마을을 덮쳤고 새로운 현실을 만들어내 그토록 좋아하던 시트콤 속 죽었다 창조된 비전 사이에서 토미와 빌리라는 두 아들이 태어납니다. 하지만 이것은 현실이 아닌 시트콤처럼 완다가 만들어낸 존재하지 않는 것이며 그녀가 능력을 사용할수록 무고한 웨스트뷰 주민들이 통제받고 완다의 잠재력을 알아본 애거사가 그녀의 능력을 노리자 그제서야 완다는 자신의 잘못을 깨달으며 스칼렛 위치로 각성해 애거사의 힘과 그녀의 힘의 원천인 다크홀드를 뺏고 웨스트뷰에 퍼진 헥스를 제거하며 자식들 그리고 비전과 작별합니다. 이제 마을을 통째로 납치한 범죄자가 된 완다는 숲속에서 조용히 지내지만 애거사로부터 뺏은 다크홀드는 소유자를 서서히 타락시키며 완다는 멀티버스에 자신의 도움을 요청하는 토미와 빌리에게 집착합니다.
다크홀드 사용자는 드림워킹을 통해 멀티버스의 또 다른 자신에게 빙의될 수 있으나 완다는 멀티버스 자체를 이동할 수 있는 차베즈의 능력을 탐냈고
There was a universe where you were happy. Wouldn't you want to go there?
차베즈를 보호하려는 스티븐과 그녀가 도망친 팔삼팔 세계로 드림워킹을 시도하며 팔삼팔 세계의 최강의 히어로 일루미나티를 학살해 차베즈를 붙잡습니다. 이제 완다가 차베즈의 능력을 가져간다면 예언처럼 스칼렛 위치가 모든 멀티버스를 지배하고 대혼돈을 불러일으킬 상황. 드림워킹을 시도한 닥터 스트레인지와 능력을 각성한 차베즈는 더 이상 한 가정의 부모가 아닌 마녀로 변한 완다의 모습을 자식들에게 보여줍니다.
I'm not a monster. No could go be loved.
자신이 어떤 존재가 되었는지를 깨달은 완다는 죽음으로써 속죄하며
I opened the Darkhold. I have to close it.
멀티버스에 퍼진 모든 다크홀드를 소멸시키고 사망합니다. 영상을 만들면서 느낀 점은 웃는 게 예쁜 배우인 올슨인데 웃는 걸 보지 못하는 게 아쉽네요.